울진 소광리 금강소나무 군락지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송락정입니다. 송락정. 아, 예. 정자가 아주 시원한 물가에 자리를 잘 잡고 있고요. 예. 하늘을 향해서 용솟음치는 울진 금강송 군락지. 예, 힘이 불끈불끈 솟깁니다. 아주 좋아요. 오늘 이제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가족들과 함께 나들이를 왔습니다. 원래는 3일 전에 예약을 안 하면 이제 볼 수 없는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오늘은 조카 며느리 사위, 천서방의 특권으로 오늘 구경을 잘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메뚜기, 오, 메뚜기 뛰었다. 안녕. 여기는 박민준이라고 하는 손자입니다. 여기는
나 여기 시체! 어? 내가 밟았는데 메뚜기가 시체가 돼버렸어.
남부지방 산림청 관할에 에코투어가 이끄는 소광리 금강소나무 생태 경영님의 오심을 환영합니다. 울진 금강송을 노래함 안도현. 네.
소광리 금강소나무 생태경영림 조성에 지금하여 남부지방산림청장이 고시문을 써놨습니다. 금강소나무를 알아봅시다. 예. 소광리 생태경영림 소나무 가꾸기 사업 현황. 여기 소광리에는 자수정 강산도 있죠. 소광리 금강소나무 생태경영림 현황입니다. 숲길을 걸으면서 솔바람 소리와 물소리와 소나무 향을 맡으면서 도심에서 지친 심신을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대의거사가 보내드렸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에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연휴 되세요. 고맙습니다.